어, 그렇다면 이제 겨울맞이 영화 두 번째 영화 윤희에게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윤희에게
음.
어, 줄거리를 읊어드리자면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윤희 앞으로 도착한 한 통의 편지를 읽습니다.
뭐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간극 뭐죠?
<laughs> 아, 가끔씩 이렇게 하고요. 아, 편지를 몰래 읽어본 딸 새봄은 이제 편지의 내용을 숨긴 채 발신인이 살고 있는 곳으로 이제 여행을 이제 제안하죠. 그래서 이제 새봄과 윤희는 이제 일본으로 가게 되고, 윤희는 끝없이 눈이 내리는 그곳에서 첫사랑을 만날지도 모르는 기대감을 이제 품어가는 영화가 윤희에게입니다. 어, 저는 사실 이거를 처음 봤을 때 기차 소리가 납니다.
네. 네.
그 인트로가 이제 나올 때.
그쵸.
그래서 뭔가 이제 기차 소리도 나오고 바깥에 이제 풍경이 눈이 설경이 좀 많이 보이다 보니까 약간 확실히 그 영화 자체가 좀 일본
음.
겨울, 아,
감성이 많이 묻어났다.
음.
일본 감성.
어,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 감독님 성함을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임대형 감독님. 네.
그분께서 이제 일본에 사실 적에 사신 게 아니죠.
어, 일본에 사셨나요?
그 지내실 적에 그, 네, 그 일, 뭐였지?
아, 그런가요? 어.
그 느꼈던 약간 막연한 감정에 대해서 어, 풀었던 영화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뭐 개인적으로 좋게 보시지 않았나요? 윤희에게?
저요?
네.
네.
저는 아까 세 번 봤다고 말씀드렸는데 처음 봤을 때는 끝까지 못 봤어요.
음.
핸드폰으로 끊어봐가지고 너무 지루한 거죠.
아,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보면. 그래서 못 보고 두 번째 봤을 때는 좋다 하고 마지막 보니까 더 좋더라고요.
음,
저는 너무 좋았었는데 그 일단 잔잔하게 감정을 풀어낸 게 좋았고 소재 선정이 되게 이런 소재를 다룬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다뤄도 되게 그 제삼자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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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극적으로.
시선에서 자극적으로 다룬 영화들이 있었는데 이건 정말 윤희와 준의 감정에 집중해서 다뤘고 그리고 윤희와 준에게 가해지는 주변의 폭력들도 적절하게 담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laughs> 어떤 분은 보면
아, 그래요?
일부러, 일부러 겨냥을 하셨네.
볼수록 이거 뭐야?
어,
하는 사람도 있었다.
아, 그렇군요.
일부러 겨냥을 하셨네요.
<laughs> 말씀해 주시죠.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아, 그러니까, 예, 두 번째로 보니까 조금 더, 예, 저 같은 경우는
네. 네.
네.
윤희에게가 말한 게 뭔지 잘 와닿지는 않았어요. 솔직히 말하자면은.
음, 음,
분명히 이 윤희와 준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거의 안 만나잖아요.
음.
마지막에 만나나?
그쵸, 그쵸.
그러는데, 그러면 이거는 일단 사랑 영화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뭘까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네.
음, 그랬군요. 음,
음, 이게 사랑 영화가 아니라고
결국에는,
음,
느끼셨구나.
네, 딱히 그게 사랑 영화라고 보기에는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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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랬는데 이 오늘 벌써 두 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그냥 음, 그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둘이 놓이게 된 상황들, 뭐 윤희는 정말 그런 고통 속에 살았고 준은 고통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음, 음,
고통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고모도 그렇고 자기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있었고 뭐 어쨌든 그랬는데
음. 어쨌든 둘 다 그런 약간 아련한 외로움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네, 네, 아라 외로움들도 있었고
둘 다. 네.
저는 일단 그 준이 고통스럽지 않았을 거라는 말에 정말 동의할 수 없어요.
음, 음,
음,
정말 동의할 수 없고, 왜냐면 그 고모가 이해해 줬을지 안 해줬을지 드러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맞아요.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음,
그, 그 뭐지? 아버님 장례식에서 돌아오는 길에 그 사촌인 남자, 남자 인물이 어떤 관계인지 모르겠는데 그 인물이 뭐 소개시켜줄까
음, 음,
아, 네,
하면서
음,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 성소수자들한테는 그런 순간순간이 하나하나가 다 고통이었을
음,
음,
거고, 그러니까 특히 요즘에서야 그나마 나아졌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소재가 아무래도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이야기다 보니까 그런 걸 계속, 네, 그런 걸 계속 다 어, 그렇게 해왔을 텐데 심지어 준은 까인 입장이에요.
음, 음, 그쵸. 맞아요. 옛, 네. 음, 그리고 또 일본은 더 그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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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까였고
그쵸.
어,
윤희가 갑자기 결혼을 했고 뭐 이걸 알고 있었을지 안 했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영화상에서는 준이 준의 감정이 드러나지 않지만 저는 준도 윤희만큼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도망갔지. 음, 음. 그 관계가 이제 점점 쌓이는데 거기서 달 보면서 하는 얘기가 나와요. 이 영화에서 달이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그쵸.
어, 약간 어떻게 보면 마음에 대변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래서 달이 참 예쁘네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사실 그거를 일본에서는 고백이라고 쓰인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쇼세키,
어,
음, 오, 어떻게 아세요?
나츠메 쇼세키인가? 그 작가가 처음으로 그런 표현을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달이 참 예쁘네요라고 하는 거는 사실 고백에 자, 좋아한다는 뭐 의미가 있대요.
음,
그런데 네, 그렇다고 해서 그 저도 나중에 알아가지고 그런 부분도 재밌게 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 영화의 원래 제목이 만월이래요.
네, 네.
그쵸, 그쵸.
아, 그렇구나.
만원이죠.
근데
음,
음,
윤희에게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 그 영화 장면 중에서도 윤희가 새봄한테 만월이라고 하는 것 같아
네. 음,
아, 그러네요.
라는 장면이 있어서 이제 저는 그걸 듣고 보니까 왜 이 장면을 넣었구나가 보였는데 근데 모르는 상태였으면 그냥 뭐 다리 예쁘네 <laughs> 하고 말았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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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음, 음.